네, 안녕하세요. 한스 수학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 비상 수학 이 교과서 백오십팔 쪽에 십육 번부터 문제풀이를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십육 번 문제는 난이도가 좀 높은 편이거든요. 자, 한번 선생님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수 에프엑스가 다음과 같이 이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이로 정의되었을 적에 이때 x값이 마이너스 일에서 t 사이에 있을 적에 요 절대값 에프엑스의 최대값을 지티라 하고 요때 정적분의 값을 구하여라 라는 문제입니다. 자, 우선은 요 에프엑스라는 함, 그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는지에 대해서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화면을 좀 더 네, 보기를 지우고 더 풀이 공간을 많게끔 확보시켰습니다. 자, 에프엑스라고 하는 요 삼 차 함수는요, 우선 미분을 하면은 어떻게 되느냐? 자, 에프프라임 엑스를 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요렇게 될 것이고, 요 녀석은 육으로 묶으면은 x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x 플러스 일 이렇게 인수분해 되는 것을 살펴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 녀석을 자, 그래프를 그리기에 앞서서 에프프라임 엑스부터 우선은 완성시켜 보겠습니다. 에프프라임 엑스가 어떻게 요 녀석이 일이거나 마이너스 일일적인 함수값이 영이기 때문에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고요. 그래서 아래로 볼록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아래로 볼록. 아래로 볼록인데, 아래로 볼록인데 누가 요 녀석의 값이 요 녀석의 x의 값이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가 일이고요. 그때 양수, 음수, 양수다. 함수의 값이. 요 빨간 게 y는 에프프라임 엑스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그 밑에다가 누구를 그려볼 수가 있느냐? 에프엑스를 이제 개형을 그릴 수 있겠죠. 어떻게 생겼나? 다음과 같이 증가하다가 증가하다가 감소하다가 다시 또 증가하는 요렇게 함수를 그릴 수 있어요. 얘가 y는 에프엑스예요. 자, 그러면은 극대값이 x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극대값, 음, 극대값이 x가 마이너스 일일적이고요. 극소값은 x가 일일적이니까 그 다음에 또 에프 영의 값, 요 세 가지를 우선 그려보고 난 다음에 x축까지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이에다가 플러스 육에다가 마이너스 이 한 값. 그래서 얘는 얼마? 이고요. 일을 집어넣으면은 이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이니까 얘는 얼마? 마이너스 육이 되는 걸 볼 수 있고, 영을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이가 되는 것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고로 요 녀석이 이제 y축을 그리면은 가운데 여기다가 y축을 싹 그릴 것이고, 그 다음에 누구를 살펴볼 것이냐?
영일 때 마이너스 이고 마이너스 일일 때 이니까 어느 점과 여기는 요 점과 여기는 요 점과, 다시 좀 더 색깔을 진하게, 요 점과 요 점이 얘가 플러스 이고요. 얘가 얼마? 이고 얘가 마이너스 이니까 x축은 어디쯤에 그리면 되겠다? 그 가운데다가 요렇게 싹 그리면 되겠다. 얘가 x축이에요. 이해가 됩니까? 얘가 x축이고 얘가 y축이고 남, 나머지들은 좀 지워주도록 할게요. 지우도록 할게요. 요거 마이너스 일일 적에, 자, 요 녀석도 지우고, 자, 요 녀석이 지금 x가 얼마일 적이다. 얘가 x가 마이너스 일일 적이고 얘가 x가 얼마일 적이다? 플러스 일일 적이다. 자, 요렇게 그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에프엑스를 이제 완성시켰는데 만약에 절대값을 씌워 넣으면은, 씌우면은 어떻게 그려지느냐? 요 위에 있는 것은 그대로 그냥 요렇게 그려집니다. 요렇게. 요렇게 그려지는 게 맞고요, 실선이. 그 다음에 아래쪽에 있는 것들이 어떻게 된다? 얘가 참고로 얘가 마이너스 육이잖아요. 마이너스 육. 고로 위로 불룩 튀어나올 건데 선생님이 좀 그림을 좀 너무 완만하게 그렸는데, 자, 좀 더 위로 불룩하게 튀어나오도록 그리겠습니다. 어떻게? 자, 여기에서 올라가는데 참고로 요 녀석이 이제 영일 적에 마이너스니까 이제 x축 대칭을 하면은 영일 적에 이가 되겠죠. 요 점을 지나고 위로 불룩 올라가서, 잠시만요. 더 불룩 올라가서 좀 대칭이 아니게끔 그렸는데 좀 육이니까 함수값이 왜? 일일 적에 마이너스 육이니까 요 녀석은 일일 적에 x축 대칭이면 플러스 육이 돼야 되니까 여기가 그렇게 안 보이지만은 얘가 육이라고 합시다. y축, y축 지우고 얘가 육이라고 할게요. 다다다다다다. 그 다음에 다시 내려오고 요렇게 내려오고, 그 다음에 왼쪽에 있는 요 녀석도 위로 요렇게. 그래서 나머지들은 이거 지우도록 할게요. 요렇게 요 녀석들 지우도록 할게요. 지우고, 자, 그러면은 우리는 요 파란색의 함수는 어떻게 말을 할 수가 있느냐? y는 에프엑스라고 할 수 있고요. 요 빨간색의 함수는요, 여기 나와 있는 요 빨간색의 함수는 y는 마이너스 에프엑스라고 할 수 있죠. 왜요? x축 대칭이니까. 이해됩니까? 음. 자, 그러면은 여기 이거 지우고, 자, 이제 에프엑스의 절대값의 그래프를 그렸으니까 이 문제를 다시 한번 더 읽어보도록 할게요. 마이너스 일에서 t까지의 요 절대값 에프엑스의 최대값을 지티라고 했어요. 그러면은 요 지티라는 함수를 다음과 같이 적을 수 있습니다. 어떻게 적을 수 있느냐? 지티라는 함수는요, 구간이 정해져 있죠. 예, 구간이 정해져 있는데 그래서 전 구간에 대해서 다 적을 수 있는데 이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 마이너스 일에서 일 사이에서만 따져보면 되거든요. 마이너스 일에서 일 사이만 따져봐도 되는데 선생님은 전 구간에 대해서 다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 y는 이라는 요 점에 요 교점의 x좌표 얘가 알파라고 하고, 그 다음에 요 육일적에 여기 x좌표가 베타라고 할게요. 그러면은 자, x라는 녀석이 얼마보다, x라는 녀석이 알파보다 작을 때, 그 다음 x라는 녀석이 알파보다, 근데 어차피 t라고 하는 녀석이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고 했으니까 이거 x가 아니라 t죠, 법력이. 죄송해요. 그냥 t라는 녀석의 구간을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은 구간에서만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t라고 하는 녀석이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요. 얼마보다? 음, 영보다 작을 때, 영보다 작을 때, 영보다 작거나 같을 때라고 할게요. 작거나 같을 때. 자, 그때는 생각해봐요. 어떤 녀석을, 지티라고 하는 녀석의 정의가 요 그래프의 어, 구간에 있어서 요 마이너스 일에서 요 일 사이에 있었을 적에, 음, 어, 그래프 지금 여기 t라는 녀석이 마이너스 일에서 영 사이에 있을 적에, 그러니까 요 t라는 녀석이 적당히 어디쯤, 여기쯤에 있다라고 합시다. 보라색으로 표기할게요. 좀 작아서 잘 안 보이는데 여기 t라고 할게요. 그러면은 구간에 요, 요 마이너스 일에서 t가 여기 있으면은 요 구간이죠. 요 구간. 요 보라색으로 칠한 요 구간. 그때는 함수값이 제일 큰 게 얼마예요? 이죠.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일에서 이, 영. 영이라는 녀석일 적에도 함수값이 이니까 여기에서 최대값은 얼마다? 그냥 이죠. 무조건. 이해됩니까? 음, 잠시만요. 요 보라색으로 칠한 거 지우고 얘는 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이해됩니까? 그 다음에 얼마의 구간에서 t라는 녀석이 영보다 크면서, 영보다 크거나 같다? 영보다 크다라고 할게요. 영보다 크면서 t라고 하는 녀석이 얼마? 사실 일까지 볼 필요도 없이, 자, 일, 일은 그 뒤에 다시 또 적어 드리도록 할게요. 일, 일까지라고 합시다. 일, 일보다 작거나 같을 때 t라는 범역이 영에서 일 사이에 있을 적에, 그러니까 음, 만약에 t라는 녀석이 영에서 일 사이에 있으면은 영에서 여기가 영이잖아요. 여기가 영이고 요 점이 영이고 여기서 일 사이에 있을 적에 적당히 여기에 t가 있다라고 합시다. t가 있다라고 했을 적에 요렇게 따다닥 했을 적에 보라색으로 요 그려진 영에서 일 사이 구간에서 음, t가 있다라고 했을 적에 그려진 요 함수가 어떻게 요렇게 보라색으로 요 마이너스 일에서 요 사이에 있는 값 얼마? 영에서 일 사이에 있는 t 값이 있을 적에 그래프가 요렇게 보라색으로 터치를 하면 되겠죠. 너무 얄부리 하나? 요렇게 요렇게 돼 있을 적에 최대값이 바로 요 점일 때잖아. 요 점일 때. 그러니까 t일 적의 함수값이니까 요 녀석을 물으면은 어떻게 된다? 음, 요 마이너스 에프엑스에다가 t를 넣은 값이니까 얘는 마이너스 이 티 세제곱 플러스 육 티 마이너스 이 요렇게 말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이해가 됩니까? x값이 t일 적의 함수값인데 요 함수가, 요 빨간색의 함수가 요 y는 마이너스 에프엑스니까 요 에프엑스가 요렇게 됐으니까 마이너스 에프엑스는 어떻게 된다? 마이너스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이 엑스 세제곱 플러스 육 엑스 플러스 이인데 t가 이, 아, x값이 이, t일 적이니까 x 대신에 t를 집어넣은 값, 즉 얘가 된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어, 왜 마이너스 이야? 플러스 이지. 어, 플러스 이입니다. 네, 요렇게 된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이해되죠? 육이 아니에요. 육이. 왜 육이 아니냐면은 선생님 영에서 일 사이에 t가 가진다는 거예요. 영에서 일 사이에 t가 된다. 그러니까 t가 영, 영일 수도 있고 영보단 크니까 영보다 영 오른쪽일 수도 있고 일 사이에 있는 요 구간의 t 값이 딱 되니까 영에서 일 사이에 t 값이 되니까 요때의 함수 값이 그려지는 게 마이너스 일에서 t까지니까 요렇게 그려지는데 거기서 최대값이 요 점이잖아요. 요 점, 요 빨간 점, 요 빨간 점이잖아요. 요 빨간 점의 요 y 값이 바로 x가 t일적이니까 원래 주어진 준함수가 일 마이너스 에프엑스인데 여기다가 x 대신에 t를 집어넣은 값 얘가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더 오른쪽을 보면은 또 어떻게 보냐? 어디에서 어디까지? t가 일보다는 크고 얼마보다 작을 적에 요 베타보다, 이거 알파 괜히 했네. 베타보다 작거나 같을 적에, 베타보다 작거나 같을 적에를 보면은 요 일에서 베타 사이에 무엇이 t가 있다. t가 있다라는 말은 어디서 어디까지, 아, 이거 함수 왜 지었어? T가 이쯤에 존재한다라고 합시다. 그럼 얘는 이제 또 지우고, 지우고, t가 여기 사이에 요 일과 베타 사이에 적당히 어디 한 이쯤에 존재한다라고 할까요? 여기에 이제 t가 존재한다고 합시다. T가. 그러면은 구간을 어디를 봐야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일에서 t까지니까 요렇게 그려진 요 함수가, 음? 요 함수가 어떻게? 아, 이거 구간을 좀 더 더 세분하게 나눠 봐야 되겠습니다. 얘가 알파가 아니고, 아, 나눌 필요가 없네요. 죄송해요. 자, 베타까지 했을 적에 t가 여기 있다라고 했을 적에 그려진 요 그래프에서 최대값은 얼마? 육이잖아요. 육. 요 점. 맞죠? 무조건 육이에요. 그래서 얘는 무조건 얼마다? 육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이해됩니까? 그 다음에 여기 오른쪽에 더 그려진 함수가 만약에 이렇게 그려졌다라고 했을 적에 어떻게 범력이 t가 얼마보다 베타보다 클 적에, 클 적에는 t가 어디쯤에 여기 지우고 그 다음에 t가 여기 베타 오른쪽에 있다라고 했을 적에 그래프가 요렇게 해서 요렇게 쭉 올라가게끔 그려지는데 최대값이 요 x가 t일 적이죠. 그래서 요 파란색 함수, 음, y는 fx, 여기에다가 t를 집어넣은 값 얼마? t, 이티, 여기다가 t를 집어넣은 값 이티 세제곱 마이너스 육 티 마이너스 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이 범력을 마이너스 일에서 플러스 일까지 할 수도 있는데, 교과서는 그렇게 되어 있는데 범력을 더욱더 늘려서 마이너스 일에서 만약에 적당히 뭐 이나 삼의 숫자까지도 해버리면은 여기까지 구할 수 있어야 여러분이 문제를 풀 수 있을 것입니다. 이해되죠? 그래서 이것까지 하는 것을 여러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그렇게 하고 나서 우리가 이제 구하고자 하는 요 정적분의 값을 이제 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적분의 값이 여기 나와 있듯이 어디서 어디까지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 gt, dt의 값이니까 integral 어떻게 요 녀석의 값은 integral 마이너스 일에서 영 gt 요렇게 하고 그 다음에 더하기 영에서 일 gt dt 요렇게 적을 수 있어요. 이해됩니까? 그래서 마이너스 일에서 영까지 t의 범력에서 마이너스 일에서 영까지 t의 범력에서 요 지티는 얼마다? 이고요. 그 다음에 영에서 일 사이 이 범력의 지티의 값은 얼마다? 마이너스 이티 세제곱 플러스 육 티 플러스 이 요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대입해서 정적분값 구하면 게임 끝나는 겁니다. 범력을 만약에 더 늘리면은 요 밑에 것도 써야 되니까 이것도 왜 그렇게 되는지 그래프를 통해서 이해를 꼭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 녀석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우고 왔어요. 자, 크게 적도록 하겠습니다. 이 녀석 다시 적분을 하면은 어떻게 되느냐? 플러스 이티에서 마이너스 일에서 영, 그 다음에 더하기 대, 대괄호, 그 다음에 이거 적분하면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 티 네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이분의 육이니까 삼 티 제곱 플러스 이 티 하고 대괄호 어디서 어디까지? 영에서 일 요렇게 해서 영 집어넣으면 영이고 영 빼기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고요. 그 다음에 더하기 뒤에 거 얘, 얘 적는 거예요. 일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이, 영 집어넣으면 영이니까 빼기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얘는 얼마? 이 플러스 오에다가 이분의 일을 뺐으니까 오는 이분의 십이니까 십에다가 이분의 일을 빼면은 이분의 구, 고로 얘는 이분의 사에다가 이분의 구를 더해서 이분의 십삼이다. 그래서 십육 번의 정답은 이 번이 나온다 라고 답할 수 있는 꽤나 난이도 높은 문제라는 거. 요 문제 오늘 한 문제 푸는데 시간은 굉장히 많이 소요했기 때문에 다음 시간에 십칠 번부터 또 풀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